안녕하세요. 아라진입니다. 우리가 또 열심히 풀었던 네이버페이가 왔으니까 네이버페이 받고 또 등록해 주시고 등록하는 방법 나와 있고요. 오늘은 저번 주에 설명드린 것 같이 닥터캐시라는 걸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오 일 연속 맞추면 네이버페이 받는 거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하루에 날마다 정답을 맞추면 일정 정도의 닥터캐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먼저 닥터캐시 받는 방법, 포인트 박스가 있으면 이거를 열면 닥터캐시를 받을 수 있고, 이렇게 닥터캐시 받는 방법 나와 있죠. 매일 걷기, 뭐 건강 퀴즈 맞추기 이런 것들 예시로 한번 제가 해봤습니다. 그리고 닥터캐시 모이면 닥터캐시 사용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쿠폰들을 받을 수 있겠죠. 역시나 오늘 퀴즈 풀어보겠습니다. 매일 퀴즈 풀기, 앱에서 퀴즈 참여하기, 퀴즈 풀기, 정답은 오, 그렇다입니다. 매일매일 꾸준히 풀어서 네이버페이도 받고 닥터캐시 모아서 또 본인이 원하는 쿠폰도 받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꾸준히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